오늘은 쉬는 것이 믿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을 우리는 흔히 잔인한 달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난 2월 한 달 정말 4월 못지않게 참 다사다난했던 한 달이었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빙그레 공장에서 암모니아 탱크가 폭발해서 귀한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또 지지난주에는 폭설로 인해 리조트 강당이 무너지는 바람에 풍운의 꿈을 안고 대학에 입학했던 신입생들의 그 꽃다운 생명들이 사그러졌습니다. 또 16일 주일에는 이집트 성지순례 중이던 진천중앙교회 성도들과 또 교육자가 폭탄 테러로 인해서 희생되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 속에서 진정으로 안전하고 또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참 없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들은 멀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 주변 가까이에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될 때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평안이 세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다라는 것을 생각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진정으로 평안하셨습니까? 분주한 삶, 때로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평안과 안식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가라는 사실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일상적으로 반복되는 일들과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누리는 평안과 안식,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평안과 안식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다가 그것을 잃어버린 다음에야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할 때가 있습니다. 건강할 때는 건강한 것이 은혜인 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을 잃으면 건강이 은혜인 줄 알게 되지요. 가족이 함께 있을 때는 티격태격하다가 막상 그 가족 중 하나가 멀리 떠나게 되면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고 가족이 함께 있다는 게 은혜인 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 교회 자매가 결혼을 해서 이제 다른 남자 품에 안겼습니다. 마냥 좋아하더군요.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결혼식을 치르면서 느끼지 못했던 감정이 어제 마음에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딸을 시집보내는 아버지의 마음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자매가 자주 전화하고 만나면 밝게 웃고 하던 그 모습을 이제 볼 수 없게 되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서글퍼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자매를 연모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 자매가 제게 그렇게 전화하고 또 인사했던 것이 참 은혜구나, 참 감사한 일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쓰나미로 가족을 잃어버린 엄마가 죽은 줄 알았던 그 남편과 자녀들을 다시 만나게 된 후에 사랑하는 남편의 이름을 부르고 자녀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이 그 일상적으로 부를 수 있는 그 이름들이 참 기적이다 라고 고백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쉼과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의 먹고 마심과 입고 누울 수 있다는 사실이, 우리가 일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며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누리는 평안과 또 안식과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로 깨달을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안식일과 안식년 그리고 절기입니다. 안식일은 일주일 중 마지막 일곱째 날을 의미하죠. 이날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의 창조를 마치시고 쉬신 것을 기념한 날입니다. 말 그대로 이날은 안식하는 날이요, 이날은 쉬는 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날을 복되게 하셨지요. 곧 쉴 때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안식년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안식년은 7년마다 땅에 파종하지 않고 땅을 묵혀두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력을 높이기 위해 땅을 쉬게 하는 휴경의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농사하여 수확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안식일처럼 일하지 않고 한 해를 쉬는 것입니다. 땅이 많아 어떤 땅은 경작하지 않아도 되기에 일부의 땅을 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모든 땅을 경작하지 아니하고 농사짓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안식일이야 일주일에 하루 쉬는 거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치지만 어떻게 1년 동안 농사를 짓지 않고 땅을 쉴 수 있겠습니까? 그럼 뭘 먹고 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식년 동안 파종하지 않고 먹을 것이 없으므로 내가 6년째 되는 해에 안식년에 먹을 것과 그리고 8년째 봄에 파종하여서 수확할 때까지 먹을 수 있는 2년치 양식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남자들은 1년에 3번 성전이 있는 곳에 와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1년에 3번의 절기는 매년 첫 번째 달에 있는 유월절을 포함한 무교절, 그리고 첫 열매를 거두어 드리는 맥추절, 그리고 연말에 가을 거지를 한 후에 곡식을 창고에 저장하게 된 것을 감사하여 드리는 수장절입니다. 무교절은 유월절을 지킨 그 다음 한 주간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으며 지내는 절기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념하여 드리는 절기입니다. 또한 맥추절은 신약의 오순절이라고도 부르는 절기로 유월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 또 유월절이 지나서 49일째 되는 날을 지키는 것인데, 그래서 유월절로부터 50일 지난 후에 지킨다 그래서 오순절이라고 부르고, 유월절이 지나서 49일째 되는 날에 지킨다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날에는 첫 수확, 곧 보리를 수확한 것에서 감사하여 드린다 해서 맥추절, 또 첫 열매를 드린다 해서 초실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절기인 수장절은 가을 거지가 끝난 후에 걷어들인 곡식을 창고에 저장하게 된 것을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지키는 절기로 수장절, 추수한 것들을 창고에 저장하여 지킨다 라고 해서 수장절이라고 부르고요. 오늘날의 추수감사절과 같은 의미로 지킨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에서 자지 않고요. 집의 마당이나 지붕 또는 들판이나 광장에다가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일주일을 지냈는데요. 그래서 초막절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지 않았으면 그 광야에서 초막 속에 살았을 텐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풍성한 수확을 거두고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게 하신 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감사하라. 그래서 초막에서 지내면서 절기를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세 번의 절기는 모두 일주일씩 진행됩니다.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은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이 있는 곳으로 왔어야만 했습니다. 성전이 예루살렘에 지어진 이후에는 아무리 멀어도 1년에 세 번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와야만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들이 성전에서 제사하며 절기를 지내기 위해서 때로 어떤 사람은 며칠씩 여행을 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풍성한 수확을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그들과 함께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이러한 그 세 번의 절기를 지키는 데 있어서도 가장 특징적인 것은 바로 성회로 모이는 첫째 날과 마지막 날, 일곱째 날은 안식일과 마찬가지로 일하지 않고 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안식일, 안식년, 그리고 절기 때마다 쉬는 것을 강조하셨을까요? 그것은 쉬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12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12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아멘.
여러분, 사실 쉬는 것은 손해입니다. 일하지 않는 만큼 분명 손실이 있죠. 농사 짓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한참 농사가 바쁜 농번기에 하루 쉰다는 거 정말 엄두를 낼 수 없는 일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반대로 비가 내리지 않을 때는 마음이 온통 밭과 논에 가 있죠. 그런데 그런 때 어떻게 하루를 쉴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쉬라고 말씀하십니다. 쉬게 되면 수확량에 대한 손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일하지 않는 동안에도 종이나 짐승에게는 먹을 것을 줘야 하기 때문에 주인에게는 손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쉬라고 하십니다. 왜죠? 주인이 쉬어야 종과 짐승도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의 쉼을 통해 가장 큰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종이었습니다. 짐승이었습니다. 안식일이 되면 그만큼 주인에게는 손해죠. 그러나 하나님은 주인들에게 쉬라고 말합니다. 즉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는 계명을 철저하게 지켰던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신 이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그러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의 주인인 내가 그날을 내 마음대로 못하겠느냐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안식일에 짐승이 구덩이에 빠지면 그 짐승을 건져내서 살리면서 어찌 사람이 질병에 빠져있는데 건져내지 않겠느냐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악하다고 책망하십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날입니다. 안식일은 자유하지 못한 자들에게 자유를 주는 날입니다. 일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주인의 명령에서 자유하지 못한 자들에게 그 한 날은 자유를 주는 날입니다. 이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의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종 8년 1426년 관청에 계집종이 아이를 낳으면 종래에 7일간이 너무 짧으니 1일간의 휴가를 줄 것을 명함. 세종 12년 1430년 옛적에 관가의 노비가 아이를 낳을 때에는 반드시 출산하고 나서 일주일이 지난 뒤에 일하게 했다. 이것은 아이를 내버려두고 일하면 어린아이가 해롭게 될까 염려한 것이다. 일찍이 100일 동안의 휴가를 더 주게 했다. 그러나 출산이 가까워 일했다가 몸이 지치면 미처 집에까지 가기 전에 아이를 낳는 경우가 있다. 출산 전 1개월 동안의 일을 면제해주면 어떻겠는가. 상정소의 명에 이에 대한 법을 제정하게 하라. 세종대왕이 생각해보니 이게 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종 16년 1434년 여종이 아이를 배어 산딸이 된 사람과 산후 100일 안에 있는 사람은 사역을 시키지 말라. 그러나 그 남편에게는 전혀 휴가를 주지 않고 그 전대로 일을 하게 해 산모를 구할 수 없게 된다. 부부가 서로 돕는 뜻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이 때문에 이따금 목숨을 잃는 일까지 있어 진실로 가엾다 하겠다. 이제부터는 사역인의 아내가 아이를 낳으면 그 남편도 30일 뒤에 일을 하게 하여라. 이렇게 법을 제정하자 대신이 세종대왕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전하, 사대부에도 없는 출산휴가를 어찌하여 노비들에게 주시나이까? 그러자 세종대왕은 이렇게 그에게 답변했습니다. 그대의 집에는 그대를 대신해 부인을 보살펴줄 다른 이가 많지 아니한가. 현행 노동법에는 출산 전후 휴가에 대해 달력 기준으로 총 90일을 주며 산후 45일 이상의 기간 동안 휴가를 주도록 강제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출산 전후 휴가 기간과 그 후 30일 동안에는 절대로 해고할 수 없습니다. 출산 전후 휴가 기간인 동안에는 최초 60일까지는 통상임금을 전액받을 수 있고 나머지 30일은 통상임금 중 135만 원까지만 고용지원센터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옛날 600여 년 전에 세종대왕은 그것도 노비가 출산했을 때 100일을 쉬게 하고 남편 되는 노비 역시 30일을 쉬게 했습니다. 얼마나 깨어있고 미래를 앞서가는 성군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오늘날의 노동법이 과거보다 퇴보한 것입니다. 그러나 출산 전후 휴가를 다 쉴 수 있는 직장이 몇이나 됩니까? 경험자들이 말합니다. 그렇게 출산하여 쉬고 난 후에 출근하면 자리가 없습니다. 주 5일 근무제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주 5일 근무제가 시행됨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측이 아니죠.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회사를 경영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자신은 쉬더라도 사원들은 주일에도 출근해서 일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쉬는 날이 많으면 많을수록 경영자의 입장에서 보면 손해입니다. 이것이 노예제도가 인정되던 시기에는 더했을 것입니다. 노예가 어디 사람이던가요? 짐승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합니까? 종도 쉬게 하고 짐승도 쉬게 하라. 이 얼마나 시대를 앞서간 법입니까? 이렇게 하라고 하신 것은 이웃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한다고 말만 하지 말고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종을 사랑함으로써, 심지어 짐승을 사랑함으로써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주일에 직장에서 일하러 나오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회사는 이익을 위해 나를 소모품으로 생각하는구나. 이 회사는 이익을 위해 나를 기계 취급하는구나. 우리 회사는 인권을 무시하는 회사구나. 나는 짐승만도 못하게 이 회사에서 대우를 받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틀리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심하다고요? 아닙니다. 돈이 사람보다 우선시되는 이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어느덧 사람들에게 돈은 쉼을 빼앗아가고 안식을 빼앗아 갈 뿐만 아니라 이익 앞에 사람에 대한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물론 소방서나 병원 같은 특수한 직종에 근무하는 사람들의 경우 예외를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 그렇게 고백합니다. 정말 가족들하고 남들 다 같이 쉬는 때에 함께 쉬고 함께 그렇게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 주일에 출근하는 분들 계십니다. 특히 식당 같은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 주일에도 식당 문을 열어야 하기 때문에 때로는 격주로 때로는 매주 출근하실 때가 있습니다. 주인이 손해를 감수할 수 없기 때문이죠. 물론 주중에 하루를 쉽니다. 그러나 저도 백화점에서 몇 달 동안 일을 해봤지만 제가 일할 당시 백화점은 월요일에만 쉬었습니다. 저야 물론 주일이 되면 교회에 갔습니다. 그러나 직원들은 월요일에 쉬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그것도 쉴까 말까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쉬다 보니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쉬는 날에 다른 사람들은 다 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쉬어도 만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일하는 사람들하고 극장 가는 게 쉬는 날에 대부분이요. 아니면 집에서 지내는 것이 휴일의 전부였습니다. 믿는 주인이나 사장의 경우 자신은 주일을 지킨다고 교회에 나오지만 종업원들이나 직원들은 주일에 출근하여 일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쉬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주인이 쉬지 않으면 쉴 수 없는 종들과 짐승들로 쉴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은 하루니까 그렇다 치죠. 안식년에는 1년씩이나 농사를 안 짓고 어떻게 쉴 수 있습니까? 그러면 생으로 종들과 짐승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줘야 하지 않습니까? 왜 이런 손해를 감수해야 합니까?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웃에 대한 개념을 확장하여 종에게까지 이웃의 범주에 들어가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에는 이웃은 강도 만난 자였습니다. 그런 이웃을 제사장과 레위인은 나몰라라고 피했습니다. 왜요? 손해볼까봐. 그러나 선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그를 치료해주고 여관에 데려가 주인에게 그의 치료를 맡긴 후 그에 대한 모든 경비를 담당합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면 손해를 보아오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주셨습니다. 이때 안식일 전날에는 안식일에 먹을 것까지 이틀치를 주셨습니다. 안식년에는 안식년과 안식년이 지난 그 다음에 먹을 것까지 2년치의 양식을 6년째 되는 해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절대로 손해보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일을 지킨다고 손해보지 않습니다. 쉰다고 해서 손해보지 않습니다. 직원들을 쉬게 한다고 손해보지 않습니다. 기계 돌리지 않는다고 손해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안식년을 지키는 동안 채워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쉴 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를 보십시오.
모두 하나님께 먹을 것이 풍성할 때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첫 열매를 거둔 맥추 기간에, 그리고 가을 거지가 끝난 그 수장절 기간에 절기를 지키라고 말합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켜 쉰다 하여도 풍성히 채워줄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너희들이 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없으면 쉴 수 없습니다. 어떻게 안식일 하루도 못 쉬는 사람이 안식년 1년을 쉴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일주일 동안 성전이 있는 곳으로 절기를 지키기 위해 며칠씩 여행을 하며 농사를 쉬고 일을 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는 사람은 쉴 수 있는 것입니다. 일하지 않아도 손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는 사람만이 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이처럼 안식일과 안식년 그리고 절기는 쉬면서 그날을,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안식년은 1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절기는 일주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의 종들을 쉬게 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 자유함이 없는 자, 쉴 수 없는 자들을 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채우실 것을 믿고 쉴 수 있는 것, 쉬게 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바쁘게 살아도 움켜쥐어도 모든 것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눠주고 베풀고 그리고 손해를 보는 것 같은데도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 38절에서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괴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아멘. 잠언 11장 24절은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일은 사랑하는 날입니다. 주일은 하나님을 사랑하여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주일은 사람을 사랑하여 쉬게 하는 날입니다. 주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쉬지 못하는 자들로 쉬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안식일의 질병 아래에 놓여 종처럼 질병에서부터 자유하지 못한 자들을 치유하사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의 종이 되어 참 자유를 모르는 우리를 구원하사 죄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유가 없는 자들에게 자유를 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병든 자에게 고침을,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 자유를 얻었습니까? 주님으로 인하여 평안을 누렸습니까? 주님으로 안식을 누렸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받은 이 평안, 우리가 누리는 이 안식, 우리가 누리는 이 쉼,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에게 쉴 수 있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가진 것을 손해를 보더라도 그렇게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참된 자유와 평안과 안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안식이 남아 있습니다. 이 천국에서의 영원한 안식은 바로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쉬면서 경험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영원한 안식, 참된 안식을 우리가 이곳에서 미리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만 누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리는 사람들, 직원들에게도 주일날 쉬게 하고 그리고 예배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육체가 쉬고 영혼이 쉬는 참된 안식을 경험케 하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참된 안식은 오직 육체가 쉬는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앞에 예배하며 주님이 누리는 은혜 가운데 쉴 때에 참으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그 은혜를 받아 누릴 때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우리가 쉼을 누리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육체의 안식뿐만 아니라 영혼의 안식까지 경험해야 우리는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에 쉬십시오. 주일에는 직원들도 쉬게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일하는 것으로 충분히 7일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절대로 손해를 당하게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하루를 쉬는 것은 별다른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쉬는 것이 6일의 고단함을 이기는 활력이 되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쉬는 것은 단순한 여가 시간이지만 누군가에게는 6일 동안에 하지 못한 일들을 행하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하루는 텔레비전을 보며 시간을 보내는 무료한 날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그토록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는 날이요, 그토록 사랑하는 성도들과 교제하는 날이요, 그토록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는 유일한 날일 수 있습니다. 내게 하루는 별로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그 하루가 일주일 전부와 맞바꿀 만큼 소중한 날이기도 합니다. 주일에도 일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주일에 정말 교회에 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정말 예배하고 정말 성도들 얼굴 보고 싶다고 말합니다. 혹 우리에게 일상적으로 주어지는 이 주일에 누리는 쉼과 평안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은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갈망하던 내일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상적으로 쉬는 이 주일이 우리에게 너무나 일상화돼서 그것이 쉬는 것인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지 알지 못하여 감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이 날을 그토록 사모하고 이날에 안식을 누리며 이날에 쉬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날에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주일에 우리가 누리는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고 사탄의 종노릇에서 자유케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주일에 쉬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주님이 지신 십자가처럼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좀 손해보더라도 안식 누리지 못하는 자들, 우리가 쉬지 않으면 쉴 수 없는 자들에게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쉬어야 할 것입니다. 1924년 프랑스 파리 올림픽 당시 100m 세계 신기록 보유자였던 영국의 에릭 리델 선수는 100m 경주가 주일에 열리자 경기를 포기했습니다. 그러자 온 매스컴들이 그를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습니다. 400m 경기에 출전하던 다른 선수가 갑자기 뛸 수 없게 되어서 그가 대신 뛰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 번도 400m 경주를 해본 적이 없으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47.6초의 신기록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는 100m를 주님을 위해서 내려놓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400m의 신기록을 내고 금메달을 주셨습니다. 그가 선교사가 되어 중국에서 1945년 병사할 때까지 그는 주일을 지키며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마도 천국에서 받은 그의 상급은 올림픽 금메달 못지않은 더 큰 상급이었을 줄 믿습니다. 주일은 쉬는 날입니다. 주일은 쉬게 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주일을 지켜 쉴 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내가 주일 때문에 손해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 손해를 채워 주실 것입니다. 주일에 쉴 수 있는 것, 주일에 쉬게 하는 것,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믿음만으로 가능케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 가운데 쉴 때에, 믿음 가운데 쉬게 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참된 안식과 만족을 경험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놀라운 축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주일 쉬지 못하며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그들을 안식하며 쉴 수 있게 하는, 쉬게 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 앞에, 이익 앞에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작은 이익에 급급하는 세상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 가운데 사람들로 안식을 잊어가게 하고 쉼을 빼앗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쉬고 쉬게 할 때 주님 채워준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약속 믿고 믿음 가운데 쉬며 쉬게 하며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